자, 오늘도 이유불문 맨발을 합니다. 아, 바람이 시원합니다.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는 게 건강입니다. 건강. 건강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. 하루도 쉬지 않고 꾸준히 해야 됩니다. 미친놈 소리를 듣더라도 할 수 없습니다. 해야 됩니다. 자, 지압 이론. 발바닥에는 모든 신경이 모여 있습니다. 이 신경들을 자극을 합니다. 뾰족한 돌멩이를 밟았어. 쫙 쫙 몸속에 퍼지게끔 자극을 합니다. 지압 이론입니다. 지압 이론. 시원합니다. 끝내줍니다. 역시 오늘도 대끼리 아버지는 핫길입니다. 자, 여기에 발바닥을 딱 대고 있으면 접지 이론입니다. 접지. 자, 가만히 대고 있으면 몸속의 활성산소가 바깥으로 쫙 나갑니다. 초심자들은 알 수가 없겠지만 오랜 시간 하다 보면 몸속의 활성산소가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게 느껴집니다. 쫙 나갑니다. 소리 없이 나갑니다. 이것은 병원에서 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땅과의 접지만이 활성산소는 뺄 수가 있습니다. 오로지 땅과의 접지만 할 수 있습니다. 다음, 이렇게 움직이면서 발바닥 아치 운동. 이거는 발바닥 아치 이론입니다. 세 가지를 머릿속에 딱 집어넣고 있어야 됩니다. 발바닥 지압 이론, 발바닥 아치 이론, 발바닥 접지 이론. 이 세 가지만 유튜브에서 자료를 찾아서 공부를 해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. 아, 나에게 필요한 게 발바닥 지압 이론이냐, 발바닥 아치 이론이냐, 발바닥 접지 이론이냐. 자신에게 맞는 맨발을 하시면 됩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역시 떼끼리 아버지는 핫길입니다. 핫길이 아버지는 떼끼리입니다.
진달래는 오늘도 떼끼리입니다. 이야, 옛날에는 이 진달래 꽃을 화전이라고 해서 구워 먹었죠. 술도 많이 담가 먹고. 아, 끝내줍니다. 완전히 봄이 무르익었습니다. 이야, 엄청납니다. 이야, 이야, 멋집니다. 한적하죠? 아주 좋습니다. 낮 시간에 사람이 없어서 한적합니다. 아, 오늘도 미친 듯이 맨발을 합니다. 아, 이 돌멩이를 밟을 때마다 전해져 오는, 아, 이 완전히 찌릿찌릿합니다. 찌릿찌릿 찌릿찌릿 보약입니다. 보약이 널렸습니다. 보약. 이야, 입맛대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보약. 먹는 사람도 없습니다. 혼자 그냥 먹습니다. 이야, 끝내줍니다. 역시 오늘도 대끼리 아버지는 학길입니다.